일 년 동안이나 비오유키소, 비타민 오메가삼 유산균, 그 다음에 chitosan, 그 다음에 소금, 이렇게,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소화효소제까지 첨가를 해가지고 드셨다라는 건데요. 일 년 동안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좋아지기는 좋아졌습니다. 좀 좋아졌다. 하지만 완벽하지는 않다. 그리고 아직도 비타, 아, 키토산하고 그 다음에 예, 오메가삼를 먹게 되면 소화에 약간, 예, 이 이상한 가스가 차고 이상한 느낌이 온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. 보통 네, 삼 개월 정도 먹으면 웬만한 이 소화 관련 문제는 해결이 되어 왔던 것인데요. 이분만 유독 되어지지 않았다. 그리고 가끔 저한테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상의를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. 어, 일 년 동안 계속 이랬다라고 하는 것 안에 이제 비타민씨도 꽤나 많이 먹었고요. 꽤나라고 하는 게 보통 뭐 육 그램은 무조건 이상 먹는 거고, 이분은 보니까는, 어, 삼 그램, 삼 그램. 그러니까는 식사 전에 삼 그램, 식후에도 또 삼 그램, 이렇게 육 그램, 그리고 하루에 두 번 식사를 한다. 그래서 총 십이 그램 정도는 비타민씨를 먹고 있다라는 건데요. 일 년 정도 먹었으면 웬만큼은 몸이 돌아가고 소화가 어느 정도 되어져야 된다라는 게 맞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염분도 식사에 넣어서 먹는 그 염분의 양도 충분히 먹었다. 그래서 소변의 염 농도가 영 점 구에서 뭐 일 점 삼 이상, 네, 그 정도 범위에서 왔다 갔다 나온다. 염분도 충분하다. 이렇게 되어지는데 거기다가 소화효소제까지 먹었단 말입니다. 소화효소제도 두 개 정도를 먹었답니다. 한 끼당 두 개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되어지지 않았다라는 그죠. 근데 이분이요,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 수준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굉장히 많이 말라 있는 상황인 거죠. 자, 이런 상황인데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, 이분은 위산이 분비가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한 가지 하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소화효소제가, 소화효소가 위장과 그 다음에 이 췌장 이런 쪽에서 이제 극히 적은 양이 분비가 되어지는 거죠. 제대로 분비가 되어지지 않는다 라는 두 가지 결론을 내려 가지고요. 소금을 어떻게 먹어라 라고 얘기를 했냐면, 식사를 한 뒤에 이 티스푼을 먹고요. 한 이십 분 정도 후에 또 이 티스푼을 먹고 비타민씨를 세 알을 더 먹고 그 다음에 콜라를 한 잔 먹어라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조금 나아진다 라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자, 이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비타민C 세 알 더 먹고 소금을 이 티스푼을 더 먹었다. 그러니까 소금을 두 배로 먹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어질 경우에 이분의 몸에 위산은 충분하게 들어갔을까요? 라는 거죠. 자, 위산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 삼 개월 정도만 먹으면 대부분 소화가 안 되는 사람들은 좋아지는데 왜 이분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어려웠을까라는 건데, 들어가는 영양소가 워낙 적고 저체중이 되어져 있다 보니 위산 분비량이 굉장히 적은 상황이다. 그 다음에 소화효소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상황이다. 일반적으로 우리 모두 많은 사람들은 위장에서 위산이 조금씩 분비가 되어진다, 조금이라도 나온다. 거기에 비타민씨하고 소금이 첨가되어져서 위산을 좀 더 도와줌으로 인해서 소화를 좀 더 잘 시킬 수가 있는데, 거의 나오지 않으면 결국 외부에서 공급해 주는 것에 의해서 소화를 시킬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비타민씨하고 염분을 더 추가로 두 배로 더 먹어보자 라는 거고, 염도가 다소 더 올라갈지라도 염도가 올라가도 그렇게 소화가 되는 게 더 옳은 거지, 염도 올라간다고 소화가 안 되게 그렇게 하는 거는 좋은 게 좋은 방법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소변의 염도가 올라간다고 해서 위산의 분비가 잘 되는 것이냐 안 되는 것이냐, 그거는 별개의 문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제가 여러 명이 계신데 한 네다섯 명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. 일 년 동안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좀 좋아지기는 했는데, 예, 완전하게 좋아진 분, 좋아지지 않은, 네, 그런 분들이 있더라라는 거고요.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 식사 후에, 이분은 식사 후에 염분을 티스푼으로 두 개를 더 타가지고 더 먹어버리는, 그렇게 해왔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것도 부족한 경우, 네, 결국 이분은 이제 뭐 가스가 굉장히 차고 트림이 굉장히 심하고 뭐 이런 생활을 계속 해왔던 건데, 그래도 그나마 자연스러운 트림이 생기고 그러면 좀 더 몸은 편하다. 그런데 그것마저 안 나오면 너무 힘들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근본에 깔려 있는 것은 결국은 영양실조, 영양 부족분 중에서 염분이 부족하다. 그 다음에 소화 효소를 만들 수 있는 아미노산이 부족하다. 예.
자, 이분이 아미노산 부족으로 인해서 소화효소를 덜 만들어냈기 때문에 스탠다드 아미노산이라는 것을 지금부터 한 두 달 전부터 예, 먹기 시작했다. 이제 그걸 먹고 나서부터 살이 찌기 시작하더라. 그래서 점점 조금씩 이제 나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어쨌든 예, 긴 시간 동안 비오유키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시거든. 식사 후에 염분을, 염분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됩니다. 용융소금, 네, 티스푼으로 두 개. 그 다음에 비타민C 세 알 더 추가로 먹자. 그 다음에 콜라를 한 잔 마시라고 그랬습니다. 콜라를 꼭 챙겨 먹는 게 낫습니다. 콜라가 피에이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위산을 만드는 데 도움을 굉장히 많이 줄 수가 있죠. 그래서 같이 먹어준다라는 거고요. 소화 효소가 잘 안 만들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유는 뭐냐면은 많이 말라 있다. 그 다음에 이 단백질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. 그래서 아미노산제를 같이 먹어주어서 그걸로 소화효소를 또 만드는 데 기여를 해, 하도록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먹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에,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질 것이다 라는 거죠. 어쨌든 소화가 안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첫 번째 이유가요, 내가 먹었던 음식물이 위산에 녹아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제대로 녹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정말 아무것도 안 되고 그게 그냥 위장, 소장, 그 다음에 대장 이렇게 흘러가는 것밖에는 네, 별로 도움이 될 만한 게 없다라는 거고요. 이렇게 계속 보내는 동안 이 음식물들 때문에 내 몸에는 가스만 자꾸 쌓인다라는 건데, 그 가스가 이 혈관 속에도, 그 다음에 세포질 그 림프에도, 그 다음에 장 속에도 같이 그냥 다 쌓여 있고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다. 이것 때문에 가스 때문에 이제 힘이 드는 거죠. 답답한 것도 생기는 거고, 산소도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이게 잘 돼야 되는데 그것도 방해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그나마 운동 좀 하면은 좀 낫고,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건데, 근본적인 음식을 소화를 시키는 데는 충분한 양의 위산이 있어야 되고요. 또 충분한 양의 소화 효소제가 있어야 소화가 되어진다 라는 거, 그게 기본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위장의 뭐 운동이라든지 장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가미가 되어지는 거지, 화학적으로 물질 분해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으면, 화학적으로 물질의 용해가 되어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래도 저래도 잘 안 되시는 분들 대부분 다 녹지 않아서 위산의 부족으로 일어나고 있다. 다행히 그분은 속쓰리지는 않았다. 네, 그래서 괜찮아져 가고는 있는데 속도가 너무 느리다 라는 겁니다.
예. 자, 염분, 비타민C 더 추가적으로 먹어보는 방법이 있고요. 그것도 갑자기 너무 늘리지 말고 조금씩 차근차근 한번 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방법을 한번 해보시고요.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소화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